아휴, 퇴근길 차가 많이 막힙니다. 모두들 어딜 가시나요? 이 길의 끝, 누가 당신을 기다리나요? 한평생 사는 동안 우린 얼마나 많은 인연을 만들며 살아가는지 오늘의 밥상을 마주하려니 문득 궁금해집니다. 진흙 속에서 자라나 모든 것을 내어주는 그 오래된 인연을 지금 시작합니다. <laughs> 이거 적잖이 난감합니다. 이거 어떻게 말을 건네야 할까요? 저와의 나이 차이가 칠십 년 좀 못 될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저의 길동무를 소개합니다. 몇 살? 일곱 살. 동자승의 나이는 일곱 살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음식이 사찰과 깊은 인연이 있기에 특별히 하루 동행을 부탁했습니다. 이게, 이게 연밭이야? 아, 그래? 근데, 어휴, 나는 이런 밭은 처음 본다. 상당히 이상하게 생겼네요.
이상한 거 아니야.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상할 리가 없죠. 자연 그대로죠. 세상 없이 푸르던 연잎은 모두 시들었습니다. 연대는 가까스로 겨울을 견딥니다. 이곳 무엇이 있어 동자승은 저를 이곳으로 안내했을까요?
네? 스님이셔? 맞아? 아이고, 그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겨울연을 캐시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예. 겨울 연이 서리가 오고 나면은 연이 제일 그 여문 때입니다.
아이고, 난. 네.
예, 그래서 맛도 있고 섬유질도 충분하고 수분도 많이 빠져가고요.
네네. 아, 예.
예.
지금 이 캐놓으신 게 바로 이거구만요.
요게 이제 지금 캔 거고요.
나는 연뿌리가 이런 줄 몰랐습니다.
요게 이제 다 캘 것이고. 하하.
그냥 이렇게 길쭉길쭉한 건지 알았더니, 아, 이렇게 매듭이 다 있고 그렇네요.
예. 예, 길쭉길쭉하죠.
대나무처럼. 어휴, 이건 만지는 것 자체가 경건해지네요.
그래, 아이고, 우리, 예, 예, 이게,
이런 인연줄이 이게 이렇게 퍼지고 저렇게 퍼지고 사, 사방으로 얽혀서 얽히설키.
예, 좌우로, 사방으로 얽혀서, 얽히설키죠. 예. 줄기는 이렇게 다양하게 얽히설키인데, 이 줄기 속에서 올라오는 잎과 꽃은 하나씩만 올라오는데, 동자 스님도 최 선생님도 저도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개체의 존재죠.
네. 그러면 이 인간 어머니의 탯줄을 끊지 않고 놔두면 전부 연결돼 있듯이
연속돼 있죠. 그렇죠. 어머니와 생명이 연결돼 있듯이.
연으로 이렇게 다 묶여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씨는 씨, 땅은 태반이고 연은 탯줄이죠.
이야, 이건 참.
여기서 올라오는 꽃은 자식이죠. 그래서 연밥을 연자 이렇게 하죠. 연의 자식.
한여름의 연꽃과 연잎은 진흙 속에서 연근을 탯줄 삼아 땅과 연결됩니다.